보겠어요? 보겠어요? 잘 봐. 이 문제를 지금 왜 푸냐면 30번 앞에 문제라서가 아니고 왜 풀었을까? 잘 봐. 이게 뭐야? 전현성. 졸라 쉬운 질문이죠. 이게 뭐야? 지훈이, 이게 뭘까? 옆에 이게 뭘까? 하다못해 씨발 원이라고 대답이라도 하든가. <laughs> 아무것도 입 다물고 있어. 자, 연재! 쉬운 문제 틀린 우리 연재! 이게 뭘까? 뭐긴 뭐야, 원이지. 원이 뭘까? 뭐야? 어? 원이 뭐야? 곡선이죠. 원 위에 두 점이 있어요. 위치가 고정되지 않았고 두 점은 서로 연관성이 없어요. 같은 점은 이 원 위에 있다는 거죠. 그게 하나는 y equal x 대칭 이동을 한다. 점을. 또 하나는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한다. 그래서 뭘까? 대칭 이동한 결과가 뭐야? 연재? 옆에? 곡선이죠. 원. 이건 뭐죠? 평행 이동한 결과. 뭐야? 곡선이죠. 지금 이런 수업을 처음 듣는 학생은 뭘 저런 식으로 수업을 하나 그런 생각을 할지 모르겠는데 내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은 네가 지금 이 현상을 이렇게 파악하고 있니? 라는 거지. 이거 뭐야? 위치관계죠. 두 곡선에 지금 네가 풀고 있는 문제가 두 곡선의 위치관계 문제라고 인식을 하니? 이건 뭐야? 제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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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직선이죠, 직선. 맞아. 기울기가 직선인데 그거는 여기 봐. 이걸 원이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이거 원이야. 원이 곡선 맞아. 그런데 원과 곡선은 이런 개념에 대해서 다른 거라고. 참고로 직선의 생명이 뭐야? 기울기. 기울기를 가지는 도형이 뭐야? 직선이에요. 그럼 내가 지금 왜 이걸 직선이라고 얘기했을까? 뭐겠니? 내가 지금 왜 풀라고 했는지 알겠? 30번 문제가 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퍼펙트하게 똑같아. 수학은 논리학은 논리학은 같은 것을 찾는다. 내 지금 이 문제의 주제는 이거예요. 30번과 같다. 이런 수학적 이론이 있는 사람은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아서 결론이 뭔데? 그래서 뭐야?
그
뭐야?
접하는 상황을 접하는 상황을 찾는다.
어? 접한 뭐? 성하지 않는다?
네, 접하는 상황을 찾는다.
접선이죠, 접선. 그래서 large M이건 small m이건 접선을 말하는 거죠. 똑같은 거야. 곡선과 곡선의 위치관계는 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로 바꾸고, 직선은 활선과 접선이 있는데 정답 상황은 접선이다. 아까 전에 B가 0보다 큰 경우, B가 0보다 작은 경우 각각 접선이 y equal 2와 y equal 마이너스 2죠. 이거 왜 두 개니? 접선이 두 개라서. 너무 똑같죠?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우리 수업에서 유리함수 할 때 뭐 했었죠? 분해. 유리함수와 이차함수가 별 관계가 아닌 줄 알았는데 분해해서 보니까 하는 역할이 다 똑같더라. 그래서 뭐 쌍둥이. 20번과 29번은 똑같은 문제예요. 실제로 이게 정답이에요. 접선이. 접선이 뭐야? 원과 원. 정답, 정답. 최대값, 최소값. 이거거든. 그래서 그때 K와 R의 값을 구하라. 여기서 R이 양수라는 걸 우리 수업에서도 꽤 많이 한 거죠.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있으면 안 돼. 이렇게 적혔다고 해서 반지름이 R이라고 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도 했었죠.
이 문제를 왜 풀라고 했니? 이거. 분해를 해봤더니 30번과 29번을 분해해봤더니 똑같더라. 이거지. 여기까지 이해 갔나? 하고 싶은 말은 네가 문제를 봐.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속도는 뭐 어디서 차이가 난다고? 데이터베이스. 이때 데이터베이스와 푼 양은 같은 말이 아니야. 심지어 비례하지도 않아. 뭐가 있어야 되냐면 그 문제 푼 거를 머릿속에 넣을 그 기준, 정리정돈할 기준이 필요하다고. 기준이 없으면 그냥 처박아 놓는 건 절대 꺼내서 사용하지 못해. 그리고 그 기준을 뭐라 불러? 이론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 뭐? 이론을 보여줬어. 이런 이론이 있는 사람은 얘랑 얘는 기억을 안 할 수가 없어. 차이는 뭐야? 해석학, 논증 기하, 기하. 그 차이일 뿐이야. 소재가. 이론은 완전히 똑같죠. 심지어는 정답 상황도 똑같아. 이거거든. 이해 갔죠? 알겠니? 아직 네가 문제 정답 상황 풀이가 안 된 상태니까 이해가 안 갔다고 생각하는 건 뭐가 이해가 안 간 거니? 구체적인, 그래서 이게 구체화시키면 뭔데? 이제 그게 풀이지. 고수들은 문제를 읽으면서 그냥 이렇게 읽혀. 이게 자, 문제를 다 읽고 난 다음에 생각하면서가 아니라 문제를 읽는과 동시에 이 색깔펜들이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 그래서 이거라고 뭐 하는 거야? 추측. 우리 수업에서 추측이라는 거지. 여러 가지 경우 중에 이게 정답 상황 아닐까. 누적된 데이터베이스에 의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선생님 말이 뭔 말인지 알겠죠? 이걸 참고해서 조금 더 주겠어요. 시작. 도전해보세요. 아, 이것도 있었죠. 여기 봐. 지금 이거 뭐니? 이거는 뭐. 이거 뭐니? 뭐니? 요소의 이동. 근데 이 요소의 이동은 이 문제에서 뭐 엄청 핵심은 아니에요. 결국 여기서 요소는 뭐니? 원의 중심, 점을 이동시킨다가 다죠. 알겠니? 이런 것도 참고. 푸세요. 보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추측이 이제 이렇게 해서 추측을 한다는 게 뭔지 잘 보세요. 추측은 우리 수업에서 뭐라고? 아무렇게나 상상한다 이런 게 아니라 경우를 다 파악을 하고 경우 중에서 우선순위를 정한다. 가장 확률이 높은 것부터 확인한다. 확률이 높은 걸 선택하는 걸 추측이라고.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져 있죠. 6이야. 반지름은 정해져 있잖아. y equal x 대칭이야. 그럼 여기 있겠죠. 하고 싶은 얘기는 요소를 이동해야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얘를 x축으로 k만큼 평행이동이야. 웬만하면 k가 양수죠. 양수라고 했을 때 대략 여기로 간다고 했죠. 얘를 이동시키는 거죠. 얘를 이동시키고 얘를 이동시키고. 그래서 요 위에 한 점과 요 위에 한 점을 각각 PQ라고 한 거죠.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최대값은 3분의 4, 최소값은 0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 좀 이상하지. 아무리 움직여도 양수가 안 나오죠. 이럴 수는 있어. 이게 존나 커지고 이게 존나 커진다. 그래서 얘가 이만큼 되고 얘도 이만큼 된다. 그럼 이쪽으로 갈 수는 있지. 그런데 대략 지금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얘가 이제 만약에 이렇게 갔다면 뭐 반지름이 존나 커져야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3분의 4가 아니지. 최소값이 얼마야? 0이죠. 0은 얼마래? 직선. 무슨 직선? X축에 평행한 직선. 여기 있는 점이 선이랑 여기 있는 선을 연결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나와야 돼. 그러면 두 원은 어떻게 돼야겠니? 이거죠. 뭐야? 이거다, 이거죠. 이게 포인트지. 빨간색으로 해야 돼. 뭐야? 접선이다. 그래서 뭐 얘가 여기다 이렇게 접한다. 얘가 여기서 이렇게 접한다. 그럼 0이 만들어졌죠. 이해 갔나? 그리고 반지름이 얼마야? 따라서 3이다. 이거지. 알겠죠? 오케이? 양수가 돼야 돼. 이쪽이 아니고 이번에 일로 가자. 그렇지. 여기다. 이쯤이다. 아, 씨발 여기다 그리면 안 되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 아, 그런데 이게 너무 큰데? 이게 너무 많이 가는데? 최대값은 상당히 난감하네. 더 가. 더 가서 대략 요 정도 왔어. 아, 씨발, 엉망진창 도가니. 자, 이렇게 됐어요. <laughs> 이렇게. 그래서 노란색이 아니고 빨간색. 뭐, 이 빨간색이다. 이게 3분의 4가 되도록 가. 이거지. 얘가 가. 민. 오케이? 그러면 <clears throat> 요 중심의 좌표가 어떻게 되니? 그걸 이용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얼마큼 이동했니? 를 묻는 문제죠.
이해 갔나? 자, 여기서 스톱. 뭐야? 이거죠, 이거. 더하기 상황이지. 네가 문제를 어떻게 인식하느냐. 두 문제는 다른 문제 아니고 같은 문제예요. 선생 수업을 잘 이해하고 그런 관점으로 네 사고를 자꾸 조정을 하는 사람은 안 믿기겠지만 나중에는 이렇게 다 같은 문제로 보여요. 한 시험지 안에. 같은 문제가 또 있죠. 뭐 이거 중요한 문제지. 그런데 21번도 같은 문제예요. 즉 객관식 마지막 문제. 그것 킬러 문항도 또 위치관계. 곡선과 직선. 직선은 뭐? 접선. 맨날 그 지랄이에요. 맨날 그 지랄. 그러니까 여기에는 킬러 문항이 다 같은 문제를 출제했어요. 여기까지 이해 갔다 손 들어보세요. 내리세요. 그럼 이제 이거 구하는데 D equal R 쓰겠죠. R 쓰세요. D equal R. 자, 여기서 잠깐 확인할 거 두 가지. 첫 번째, 이건 원방 어디에 있는 문제죠? 원방에서 배운 무어와 관련된 내용이죠, 이거. 이 문제는 원의 방정식과 직선의 방정식을 연결한 문제야. 근데 원방 뭐와 연관된 문제지? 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지. 왜냐면 원과 원의 위치관계는 교육과정이 없거든. 그러니까 얘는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교육과정 관점에서 보더라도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다. 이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이거야. 자, 이 그림 보면 뭐 하고 싶죠? 잘 봐. 씨발. 뭐 하고 싶지? 재호. 뭐 하고 싶지? 지훈이 옆에. 어?
두 중심을
두 원? 그렇지. 원의 생명은 중심. 여기다 그리면 지저분해지니까. 원의 생명은 중심. 두 점은 뭐? 선분. 선분을 그어요. 이게 뭐죠? 이거 뭐야? 연재. 이 선의 이름이 뭐야? 다시. 전현성. 이 선의 이름이 뭐야? 옆에.
<coughs> 가게
잘했어요. 각의 이등분선.
이거는 너무 많이 한 거잖아. 각의 이등분선의 정의. 각의 이등분선의 정의가 뭐죠? 두 직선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 각의 이등분. 그래서 이 하나가 기울기가 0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는데? 찍, 수선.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을 이용한다. 봐, 3, 4. 뭐죠? 5지, 5. 오케이? 그런데 각의 이등분선이. 그래서 이 길이가 얼마죠? 4 곱하기 8분의 3이다. 알죠? 뭐 얼마죠? 2분의 3. 따라서 요놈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 요놈의 기울기. 요놈의 기울기. 어떻게 돼요? 3분의 2분의 3이다. 는 2분의 1이다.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푸나? 2, 1. 1이 얼마야? 6이다. 그럼 2가 얼마야? 12다. 따라서 K는 얼마인가? 6 빼기 마이너스 12는 18이다. 맞지? 6이니까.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죠. K가 18 맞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18이죠. 왼쪽으로 가니까. 오케이? 이거는 지금 이렇게 해야지. 위치는 나중 위치. 나중 위치가 뭐지? 여기. 그러니까 얼마냐? 마이너스 12. 그리고 처음 위치. 처음 위치가 얼마죠? 6. 그래서 마이너스 18. 지금 나는 길이를 하고. 지금 이거 이해 갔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8.
이렇게 풀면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는데 이건 얍삽이 풀이를 알려주려고 한 게 아니고 포인트는 뭐야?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다. 각의 이등분선 선생님 수업에서 매우 중요한 기본 개념이지. 각의 이등분선과 누구? 수직 이등분선. 그리고 숫자를 봐. 기울기잖아. 3, 4잖아. 그럼 5를 이용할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니? 이해갔나? 물론 뒤에 풀이는 당연히 D equal R을 썼을 거예요. 그리고 뒤에 풀이를 쓴 사람이 이런 걸 생각 못해서 그게 쓴 게 아니라 그게 이제 교육과정에서 교과서에서 배운 게 원과 직선이 접한다면 D equal R을 쓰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제 실전에서는 그걸 할 수 있다는 전제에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추가적인 내용으로 한 거고 포인트는 너무 똑같죠? 미치게 똑같다. 이렇게 똑같은 게 또 뭐냐면 21번이야. 그럼 봐봐. 30번, 29번, 21번. 이 시험지에서 킬러라고 배치된 것들이 똑같은 세 문제야. 늘 못 알아보고 세 개 다 일관성 있게 틀리면 <laughs> 똑같아서 다 틀린다. 그것도 일관성은 있네. <laughs> 어려워서 틀린다가 아니고 나 이 위치관계를 잘 파악을 못해서 틀린다. 일관성은 있네. 그런데 그럴 리가 없잖아. 어떤 문제는 맞추고 어떤 문제는 틀린다가 이상한 거야. 나중에는. 그런 게 된 사람이 이런 데 가는 거예요. 얘들아. 그런 게 된 사람이 저런 데 가는 거예요. 쟤들은 그런 게 된 애들이. 알겠죠? 정리하세요.